안녕하세요. 구경와홈즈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도로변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가일 산업단지 메인 주거지입니다. 건물 주변으로는 광역전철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초등학교와 아파트 단지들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앞에 시내버스와 통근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생활, 교통 편의시설, 교육까지 인프라 구축이 잘 되어 있어서 임차인이 선호하는 위치의 건물입니다. 또한 세대 구성도 전세대 투룸으로 구성되어 입주 후 이사율이 낮은 점도 장점입니다. 2025년 11월 리모델링 완료한 건물로서 앞으로 몇 년간은 하자, 시설부대 비용이 필요 없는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118평, 건평 235평, 주차 7대 가능합니다. 보증금 5억 8,500만, 융자 3억 6천만, 월수입 520만, 인수금 1억 5,500만원이고 총 매매가는 11억입니다. 1층 상가는 2개 업체가 운영 중이고 2층, 3층, 4층 각 투룸 3각으로 구성되어 총 상가 포함 11세대입니다.